파란 거베라 들어가는 거 어떤 걸로?
보라색.
이거
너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다.
잠깐 너무 떨리는데 뭐.
야, 이거 왜 이상해?
너무 너무 뻣해서 그런 것 같아.
너가?
어. 찍었지?
막 찍고 있어 지금.
무서워.
<laughs>
<laughs> 아, 찍고 있어?
아하, 아하. <laughs> 잠깐만.
순아, 너 좀 더.
아니 거기서 아유 여기 섰어. 이쪽을. 약간 회상에 담긴 듯한. 2014년부터 8년간. 아.
하나, 둘, 셋. 1, 2, 1, 2, 3, 2, 1.
하나 모델 하나가 내 이건지 모르겠어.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나를 왜 찍어?
이게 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 아, 한번 싹.
고기 먼저 먹었어요.
아, 맛있겠다. 먹길 잘했다. 그래. 그래.
뭐를?
저건 달라 좀?
이거 맛있어.
보섭살?
냄새는 젤리 냄새?
어, 약간 학교 앞에서 파는 느낌.
아,
마시자. 아니야. 어, 마셔. 어, 나 자연스러움 추구해. 어, 나 브이로그야. 짠 한번 할까?
자연스러워.
커피도 짠해줘야 돼. 커피 온기를 이제.
너무 예쁘다.
응.
가죽이네.
맛있는데? 맛있다고?
음료를.
근데 아쉽다.
아, 그래? 어디서 떼오는 거지?
그러니까 지네가 얼리는 거 아니야 혹시?
아, 수제야? 수제? 어, 야, 제품명이 신세계 라운지 아이스크림인데?
그러니까
야, 제조원 동그린.
왜 오마카세 가면 자기네들이 만들어가지고 얼려가지고 우리 퍼주잖아.
어.
그런 느낌 아니야 여기도? 어, 저희야.
야, 너 진짜 디올걸이다 오늘.
아, 이것도 마침.
아, 그러니까 장난 아니야 지금. 아니, 나 사진 하나 찍어줘야겠다 내가. 야, 너무 예뻐.
아, 이거는 이게 아니다.
홀리데이 패키지. 아, 그러네.
어. 심지어 이거 찍으라고 이쪽으로.
<laughs> 나보다 더 진심인 거 아니신지. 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야, 근데 이거 살만했다.
그지? 예쁘지? 어, 이거 어떻게 들어있는 거지?
어, 어. 야, 너무 예뻐. 야, 너무 예뻐. 빨리 껴주세요. 화장실 앞에서. 어, 우리 예쁘게 먹어야 돼. 커피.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깔끔하고.
아, 그래?
응. 어? 동영상. 먼저 먹을까? 아니. 먹자 그냥.
그러면 꼭 바로 나온다.
그지? 그래서 맛있겠다. 냄새 쩔어. 너 줄게. 너 올리브 먹냐?
안 먹게.
<laughs> 야, 너 새우는 먹지?
새우.
<laughs> 너무 웃겨. 아, 올리브다. 사실 다이어트라고 하지만 이렇게 소스를 뿌리면 다이어트라고 하기 어려워지는. 맞지? 어, 너 방울토마토도 사실 안 먹잖아.
근데 밥하면서 먹게 됐잖아.
어, 요새, 어, 오케이. 밥에 순기능. 난 올리브를 좋아하니까. 난 방울토마토가 좋아.
이거?
어, 아, 여기 베이컨도 있네.
그래?
응. 여기 이거 베이컨, 나 방울토마토인 줄 알고 줬다?
음, 음,
응, 따뜻할 때 먹길 잘했다.
음, 맛있어.
응. 새우 맛있다. 새우 좀 따뜻해.
음, 베이컨 맛있다.
이렇게 놔야 되나? 이게 메인이구나. <laughs> 이거 할 때 나도 가려야 되는 거 알아? 막 사람 초점 잡아가지고. 좋아요. 소리 장난 아니다.
음, ASMR.
응. 맛있죠. 맞아. 응? 여기 이거 맛집이다. 양파인가? 달콤한 게?
원래 못 쓰나요? 그렇죠.
그래서 애 자가 근데 자기가 그거를 해야 되는 이유가 남들은 공부를 하는데 내가 뭐 하기 위해 자기 돈이라도.
예, 예, 감동. 감동의 몬스터.
진짜 딱 브이로그.
그지? 아, 근데 머리가 너무 많이 처졌어, 이미. 그런 거지 않냐? 평소보다는 띄어져 있겠지만. 어떡해. 안녕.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나 반얀트리 처음 와봐.
상태로 이제 신랑님과 신부님 볼 수 있어요? 신랑님과 신부님.
어떡해, 너무 예뻐.
맞아요. 이번에 두 분 한번 마주 보시고.
하나, 둘. 신부님 잠깐만 그대로. 좋아요. 다시 한 번만. 하나, 둘.
어떡해.
우리만 자고 왔어.
우리만.
아주 푹 자고 왔네, 우리만.
야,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 말도 안 돼, 진짜.
혼인서약서. 추운 겨울의 끝자락에 선 오늘 더없이 소중한 사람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친한 친구의 부름으로 나간 스크린 골프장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고군분투하던 그때 신랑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첫 만남에서 제가 샷을 할 때마다 말을 걸어 내기를 이기려 하던 신부의 장난기 있고 귀엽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축사를 맡은 류리의 오랜 친구 김재희라고 합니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널 위해 갈 수
하나, 둘, 셋.
뜨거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건배! 네, 축하합니다.
진짜 3주 만에 술 마셔요. 거의 고시생 수준이라 지금.
귀여워. 야, 축하해. 고생했어, 진짜. 룰이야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셀럽이죠. 마음 많은 프로 유튜버.
구독자
구독자 지금 몇만 명 지금 마음속으로
20만 명.
하는 행동은 10만이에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유튜브 하기 힘드네. 그런 것도 해?
유튜버야.
구독자 3명 이런 거 아니야?
22명.
아, 진짜 많네.
짠.
많은데?
오빠 구독해줘.
사실 적당히 오전 훈련하고 좀 쉬다가 천천히 오후에 가족들이 내려와거든. 갑자기 또 군대 들린다 이렇게. 아, 이제 이쁜 애들 뭐 요즘 코로나고 나발이고 가서 훈련 좀 시키겠다 뭐 이런 거죠. 사실 오전 진짜 끝까지 다 안 하고. 어, 논산 애들 뭐 사실 뭐 밖에도 안 하고. 야, 고3이도 이거보다 많이 하고.
2인분인 것 같아.
그러게.
아, 다 넣어버려.
다 넣어?
사람이.
당면도 나중에 넣고.
넵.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고기가 예쁘더라, 색깔이 아주. 아, 그래?
어, 생각보다 안 짜네. 그 체린이랑 둘이 이렇게.
짠. 그니까 이태원. 근데 우리 저번에도 이태원 갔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그러네. 우리 낮에 갔어. 아, 밤에 가야 돼. 이태원은 밤에. 짠 타이밍.